자, 잘 쉬었습니까? 16번 문제부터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 문제는 요거를 구별할 줄 아느냐를 물어본 건데요. 자, 이 똑같은 물건이라도 취득 목적에 따라서 만약에 요걸 판매용으로 구입한 경우냐, 자, 팔려고 샀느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사용하려고 샀느냐, 그러니까 업무용, 그러니까 판매용이냐 업무용이냐에 따라서 자, 계정을 구분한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좀 나눠 볼게요. 그래서 판매자 입장이면, 자, 우리가 팔려고 샀고요. 그러면 이제 똑같은 컴퓨터인데 판매용이면 이제 상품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판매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뭐가 됩니까? 외상 매출금, 외상거래를 얘기하는 겁니다. 외상 매출금. 자, 어음을 받았으면 받을어음이 되겠죠. 팔았을 때 얘기입니다. 반대로, 자, 외상으로 구매했을 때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외상 매입금이라고 하는 거죠. 자, 내가 어음을 끊어줬으면 뭐가 되죠? 예, 지급어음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판매용이 아니라 내가 사용할 목적으로 취득을 했다. 업무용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내가 팔았으면 미수금이 되는 겁니다. 미수금. 자, 조심할 거는요. 어음을 받아도 미수금이 되는 겁니다. 어음의 경우도 뭐라고 부른다? 자, 미수금이 되는 겁니다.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계 1급 같은 경우는 요거 잘 틀려요. 자, 내가 업무용으로 사용하던 물건을 팔았다. 자, 그리고 상대방한테 어음을 받았다. 그럼 받을어음이 아니라 뭐라고요? 미수금이 되는 겁니다. 자, 반대로 외상으로 사왔다. 업무용으로 쓰기 위해서. 자, 그러면 뭐가 되죠? 미지급금이 됩니다. 미지급금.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자, 어음을 발행해줬다. 자, 컴퓨터를 사고, 예를 들어 컴퓨터를 사고, 자, 이걸 업무에 쓰는 겁니다. 판매하려고 산 게 아니라 업무에 쓰려고 샀어요. 그리고 어음을 발행해줬다. 그러면 지급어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그냥 미급금이에요.
자, 이렇게. 자, 업무용, 판매용이 아닌 업무용이면 그럴 때 어음을 주고받아도 미수금, 미지급금이라고 한다는 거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잘 틀려요, 이거. 자, 그런 개념으로 한번 볼게요. 자, 16번. 자, 요거는 뭐 객관식 문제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분개할 때 굉장히 틀리기 쉬운 그런 내용이니까 좀 다 잘 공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주세무는 업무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한 대 샀대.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지금. 여기가 세무고요. 자, 여기가 빠른 전자인데, 컴퓨터를 팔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판매자고요. 여기는 구매자라는 겁니다. 구매자. 그러면 이 빠른 전자는 컴퓨터를 팔았는데 이 컴퓨터가 뭐예요? 상품이라는 거예요, 상품. 그러니까 외상매출금이나 받을어음이 되는 거죠. 그러나 이 세무는 이 컴퓨터를 팔려고 산 게 아니라 쓰려고 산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는 상품이 아닌 겁니다. 비품이 되겠죠. 비품. 컴퓨터가 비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뭘로 잡는다? 미지급금으로 잡는 거고요. 여기는 외상 매출금이 되는 거죠. 네, 그런 개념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개는 이제 주세무는 여기가 이제 뭐가 된다고요? 이제 비품이 된다고 그랬죠. 비품. 그리고 이게 상품이 아니니까 여기가 뭐가 된다? 미지급금이 된다. 그런 얘기고요. 자, 빠른 전자는 이게 상품이니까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외상 매출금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상품 매출이 되겠네요. 상품 매출. 그래서 자, 기역은 미지급금이 맞고요. 니은은 외상 매출금이 맞습니다. 자, 기역은 미지급금, 아, 2번이네요. 예. 자, 그래서 이거는 객관식 문제이긴 하지만 우리가 분기할 때 꼭 필요한 내용이니까 잘 공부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17번 갈게요. 자, 다음 중 받을어음 계정을 대변에 기입하는 거래 내용은, 자, 받을어음이 대변에 나타난 경우 어떤 경우냐 그건데요. 자, 1번을 보니까 외상 매출 대금을 타인 발행 약속어음으로 받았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죠. 자, 외상 매출금을 회수했으니까 대변에 외상 매출금이 줄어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외상 매출금을 현금으로 받은 게 아니라 어음으로 받았대요. 그럼 여기가 뭐지요? 네, 받을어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받을어음 계정이 대변이 아니라 차변에 나타나네요. 이 경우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받을어음 계정 대변을 물어본 거니까요. 답이 될 수 없겠네요. 이번 외상매입 대금을 타인에게 받았던 약속어음으로 지급했다. 자, 그럼 외상값을 갚았는데, 자, 외상매입금이 이렇게 줄어들겠죠. 갚았으니까.
자, 그런데 대가를 뭘로 줬냐면 내가 어음을 발행해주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죠? 지급어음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갖고 있던 어음을 준 거래요. 그럼 내가 타인한테 받았을 때 받을어음 처리했을 거예요. 자, 그걸로 줬으니까 내 장부에선 지급어음이 아니라 뭐가 없어져야 됩니까? 예, 받을어음이 없어져야 되죠. 아, 대변에 받을어음 계정이 나타나네요. 요 거래는. 그럼 답이 2번이 되겠네요. 3번 발행했던 약속어음이 만기가 되어 현금으로 지급했다. 자, 그럼 내가 옛날에 발행했던 어음은 어음이 만기가 돼서 현금을 줬다는 얘기죠. 그러면 발행했을 때 지급어음 처리했을 거예요. 그럼 대변에 있던 지급어음이 차변에 와서 없어지는 거고 대변에는 현금이 감소하겠죠. 그럼 얘는 받을어음이 나타나진 않네요. 예, 답이 될 수 없습니다. 4번 상품을 매입하고 약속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한 경우. 자, 상품을 샀으니까요. 이 경우는 차변에 상품이 늘어날 거고요. 자, 대변에는 어음을 발행해 줬으니까 뭐가 된다? 예, 지급어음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받을어음이 나타나지 않네요. 그러니까 얘는 요거고 얘는 얘죠. 그래서 얘도 답이 될 수 없다. 그래서 받을어음 계정이 대변에 나타나는 건 2번밖에 없네요. 그래서 답이 2번입니다. 자, 18번. 다음 보기 내용에 맞는 올바른 회계 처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품을 공급하고 받은 약속어음이 55만 원이대요. 자, 이걸 주거래 국민은행에서 5만 원 할인 비용을 차감한 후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받았다. 매각거래로 처리하래요. 자, 매각거래로 처리한다는 얘기는 자, 만기 전에 이 어음을 은행 가서 팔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받을어음이 이렇게 없어질 거고요. 대변에서는. 자, 전체 금액이 얼마? 55만 원이네요. 이렇게 50만 원 없어지고, 자, 차변에는 이 할인비, 할인료를 뭘로 처리하냐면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는 계정을 쓰죠. 자, 그게 5만 원이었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보통예금 들어왔죠. 보통예금. 보통예금은 50만 원이 되겠네요. 자, 요런 분개를 찾으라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요 할인료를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처리할 수 있느냐, 예, 그걸 물어본 겁니다. 그럼 답은 네, 1번이 되겠네요. 1번. 자, 요거 할인료를 뭘로 처리한다고요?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는 계정을 씁니다. 자, 분개 문제로 자주 등장하니까 잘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네, 나머지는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19번 갑니다. 자, 다음 분개를 추정한 거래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걸 찾으래요. 아, 이거 아까 나온 거네요. 대변에 받은 어음이 없어지고 만기 전에 은행 가서 이 어음을 파는 경우, 이걸 할인한다고 그러죠. 할인.
자, 할인인데 이걸 매각거래로 처리했을 때는 자, 할인료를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처리한다는 거. 1번 추심 의뢰한 어음이 추심되었다는 통지를 받은 경우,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 자, 갖고 있던 받을 어음이 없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차변에 뭐 보통예금이나 현금이 들어오겠죠. 자, 이런 거고요. 자, 2번 소유하고 있던 어음이 만기 일에 어음대금이 회수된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되겠네요. 한번 소유하고 있던 어음을 만기일 이전에 은행 가서 할인한 경우. 여기 요 경우죠. 이 경우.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4번 소유하고 있는 어음이 부도가 발생해서 이를 받을 어음에서 차감한 경우. 자, 이런 경우는 이렇게 되죠. 받을 어음을 이제 못 받게 됐으니까 내 장부에서 받을 어음을 제거시켜야 되죠. 그리고 바로 대손 처리하면 대손 충당금 있으면 대손 충당금 없애주고요. 만약에 대손 충당금 모자르면 대손 상각비로 처리한다고 공부했죠? 네, 대손 상각비로. 이렇게 바로 대손 처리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걸 기다려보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일단은 답은 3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번 갈까요? 다음 중 대손 충당금 설정 대상 계정 과목에 해당되는 것은, 자, 대손 충당금 설정 대상은요, 채권이어야 돼요. 채권. 쉽게 얘기해서 받을 거. 받을 거. 예, 이거는 대손 충당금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채무는 안 된다는 거예요. 채무. 이건 줄 거죠. 자, 줄 거는 내가 띄어먹는 거죠. 자, 내가 떼이는 거를 우리가 대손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받을 거를 못 받게 되는 경우, 그때가 대손이죠. 근데 내가 줄 거를 안 준 거는 그건 대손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손 충당금 설정 대상이 되려면 채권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어떤 걸까요? 3번이죠, 3번. 요거는 뭐 채권이 아니고요. 요거는 내가 채무죠. 갚을 거죠. 내가 떼먹으면 떼먹는 거지 내가 떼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답이 될 수 없네요. 자, 21번 다음 설명 중 옳은 걸 찾으래요. 옳은 거. 1번 대손상각비는 상품 매입의 차감적 평가 계정이다. 이 대손상각비가 그런 게 아니라 대손충당금이 그런 거죠. 자, 대손충당금을 상품 매입의 차감적 평가 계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대손충당금은 손익계산서 표시된다. 이 대손충당금은 재무상태표에 가는 겁니다. 자, 손익계산서 가는 건 대손상각비죠.
그래서 지금 1번, 2번이 뒤바뀐 겁니다. 3번 외상매입금에 대하여 대손 충당금을 설정할 수 있다. 자, 아까 채권에 대해서 대손 충당금 설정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채무죠. 갚을 거잖아요. 답이 될 수 없고요. 3번 대손 충당금은 채권에 대한 차감적 평가 계정이다. 예, 요건 맞는 말이네요. 자, 대손 충당금은 채권에 대한 평가 계정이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2번 다음 거래에 대한 회계 처리로 올바른 거, 옳은 걸 찾으라는 거죠. 자, 거래처의 파산으로 인해서 전기의 대손 처리 하였던 매출 채권 10만 원이 현금으로 회수됐다. 자, 회수 분개는 어떻게 하죠? 자, 회수 분개는 차변의 현금 또는 보통예금이 될 거고요. 자, 대변에 무조건 대손 충당금을 이렇게 회복시켜주면 됩니다. 대변의 대손 충당금이 늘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 3번이 되겠네요. 다른 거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자, 23번 다음 거래에 대한 기말 분개로 가장 옳은 걸 찾으랍니다. 자, 기말에 하는 분개. 자, 12월 13일 결산일 외상매출금 잔액이 1,000만 원이래요. 1,000만 원이고, 자, 1%의 대손율이고요. 예, 이렇게 대손을 예상했습니다. 그러면 요거 곱한 게 뭐가 되는 거죠? 대손 예상액이 됩니다. 자, 기말 채권 잔액에다가 대손율을 곱하면요. 곱하면 그게 바로 대손 예상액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요. 자, 당사 보충법을 사용하고 있으며 기말 분개 전 대손 충당금 잔액은 5만 원이 있대요. 자, 그럼 요렇게 1,000만 원에다 1% 곱하면 대손 예상액은 얼마가 됩니까? 10만 원이 되는 거죠. 10만 원. 자, 근데 지금 장부에 얼마 있다고요? 5만 원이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내가 10만 원을 만들려면은 얼마만 더 있으면 돼요? 추가로? 자, 5만 원만 플러스 하면 10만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보충하는 분개가 뭐죠? 차변의 대손 상각비 5만 원, 대변의 대손 충당금 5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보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예상액만큼 저금을 해야 되니까 지금 현재 장부에 있는 금액을 뺀 나머지 금액을 보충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이 되겠네요. 차변의 대손상각비, 대변의 대손충당금. 24번 갈까요?
자, 다음 계정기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요게 대손 충당금 계정이고요. 요게 전기에 넘어온 겁니다. 이게 기초죠, 기초. 기초를 의미하고요. 자, 전기에 20만 원이 넘어왔는데, 자, 요게 뭐냐면 대손된 금액이 대손. 자, 당기에 대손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전년도에 20만 원 넘어왔는데, 자, 10만 원이 대손이 돼서 충당금을 10만 원 쓴 거죠. 그럼 얼마 남아있어요? 10만 원 남아있는 거죠. 20만 원 중에 10만 원 써먹었으니까 10만 원 남아있는 겁니다. 근데 4월 10일 날 보니까 차변에 이제 이렇게 하면 그게 내가 원하는 분개라고 그랬죠. 그럼 차변의 현금, 대변에 대손 충당금 이렇게 했다는 얘기는 대손 금액을 회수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 기초에 20만 원 있다가 얼마 썼어요? 10만 원 썼죠. 자, 10만 원 썼는데 다시 5만 원 회수했으니까 대손 충당금 5만 원 늘어났네요. 그럼 기말 현재 자, 얼마 남아 있습니까? 15만 원 남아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기말에 또 이렇게 하면 이게 분개를 했잖아요. 차변에 대손상각비 12만 원, 대변에 대손충당금 12만 원 이렇게 했다는 얘기는 기존의 15만 원에다가 12만 원 추가 보충했다는 거죠. 그럼 자, 대손 예상액이 얼마였다는 걸 알 수 있어요? 27만 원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아까 거꾸로 했잖아요. 요 대손 예상액에서 기말에 남아있는 장부금액을 빼면은 그게 보충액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걸 다시 거꾸로, 자, 남아있는 대손 충당금 잔액에다가 자, 보충액 12만 원을 더하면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대손 예상액이 되는 거죠. 대손 예상액이 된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기역번 당기 중 대손 확정액은 5만 원이다. 틀렸죠. 지금 대손이 확정된 건 얼마였어요? 10만 원이었다는 거죠. 니은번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대손 충당금은 27만 원이다. 그렇죠. 요 대손 예상액이 대손 충당금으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맞는 얘기네요. 자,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표시되는 대손상각비는 12만 원이다. 그렇죠. 비용으로 가는 거는 요게 가는 거죠. 비용이 12만 원. 이것도 맞는 얘기네요. 그래서 맞는 거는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기역은 틀렸고요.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자, 25번. 다음 중 대여금에 대한 대손상각비를 판매비와 관리비 항목에 포함하여 처리했을 경우 일반 기업회계 기준으로 판단할 때 손익계산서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자, 이런 겁니다.
자, 매출액에서 손익계산을 잠깐 보면요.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요. 이걸 뭐라 하죠? 매출 총이익이라고 하죠. 여기다가 판매비와 관리비, 판관비라고 할게요. 판매비와 관리비, 판관비를 빼게 되면 영업이익이라고 할게요. 영업이익. 뭐 손실은 그냥 얘기하지 않고 그냥 이익으로만 얘기를 할게요. 여기다가 자, 영업 외 수익은 더하고요. 자, 영업 외 수익은 더하고 뭘 뺍니까? 영업 외 비용을 빼죠. 물론 여기다 또 이제 법인세를 고려를 하는데 법인세 그냥 없다 가정하고요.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옵니까? 당기 순이익이 나올 거예요. 요 구조를 알아야 됩니다. 손익계산 구조를 좀 아셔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 채권이라면 우리가 채권이라면 다 대손 상각비로 대손충당 설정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매출 채권은요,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은 판매비와 관리비, 판관비에 속해요. 판관비. 자, 그리고 매출 채권이 아닌 채권을 저는 이제 기타 채권이라고 부르는데, 자, 이 기타 채권은 얘도 채권이면은 다 뭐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대손충당 설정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기타 채권은요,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영업활동과 관련이 없다. 그래서 영업 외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계정과목이 뭐예요? 대손 상각비고요. 그래서 판관비에 속하죠. 판관비. 그러나 기타 채권은 대손충당금을요, 기타의 대손상각비라는 개정을 씁니다. 기타의 대손상각비. 그래서 얘는 영업 외비용에 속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매출 채권이 아니라 대여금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대손상각비는 기타의 대손상각비라고 부르고 어디에 속한다고요? 영업 외비용에 속한다고요. 그런데 이거를 뭘로 처리했다고? 판관비로 처리를 했대요. 판관비로. 자, 그러면 원래는 영업의 비용이니까 여기서 빼줘야 되는데 뭘로 했대요? 판관비로 했대요. 그럼 여기서 빼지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빼지면 얘는 어떻게 돼요? 증가하겠죠. 근데 여기서 빼야 되는데 여기 안 뺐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빼야 되는데 여기서 뺐으면 얘는 영업이익이 어떻게, 여기서 빼니까 영업이익이 줄어들겠죠. 여기서 빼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안 빼지니까 증가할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당기 순이익에는 변화가 있다 없다? 여기서 줄어들고 여기서 늘어나니까 결국은 똑같아지는 거예요. 자, 그런 개념입니다. 자, 판관비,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달라지겠죠. 영업이익은 달라지는데, 요거 하나 더 해야 되겠네요. 이거 줄이면 안 되겠네요. 자, 이렇게 영업이익에서 영업의 수익을 더하고 영업의 비용을 빼면요. 이걸 뭐냐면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하려서 이걸 뺐는데 그러면 말이 안 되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뭘 빼요? 네, 법인세 비용을 빼죠. 법인세 등을 뺍니다. 그러면 이제 당기순이익이 나오죠. 다시 해볼게요. 자, 지금 이 대여금에 대한 대손상각비는 원래 영업의 비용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걸 판관비로 처리를 하게 되면, 자, 원래 여기서 빼야 되는데 영업의 비용에서 빼야 되는데 여기서 뺐다고 하면은 영업이익은 줄어들죠. 원래 빼지 말아야 될 거 빼버렸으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는 반대가 돼요. 여기서 빼야 되는데 여기서 뺐으니까 여기는 이제 덜 빼진 거죠. 그럼 법인세 차감 순이익은 증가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여기는 줄어들고 여기는 늘어나니까 최종적인 당기순이익은 변화가 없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되니까. 그거를 아느냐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1번 영업이익은 과소계산. 그렇죠. 여기서 빼면 안 되는데 여기서 빼버렸으니까 영업이익은 줄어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과소계산되었으나 당기순이익에 영향이 없죠. 왜? 여기서 빼야 되는데 여기서 안 뺐으니까. 여기서 안 뺐으니까. 결론은 당기순이익. 마지막 단계에서는 똑같은 거예요. 당기순이익 변함이 없다. 이게 맞는 말이네요. 맞는 말이에요. 2번 기업의 매출활동 결과인 매출총이익에 영향을 미친다. 여기에는 이게 지금 여기서 빼는 거니까, 여기서 뺐으니까 여기 이 매출총이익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거죠. 틀린 말이네요. 3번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 정상 처리됐다. 아니죠. 이거 지금 영업의 비용 처리해야 되는데 판관비 처리했으니까 틀린 말이고요. 당기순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 예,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당기순이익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맞는 말은 1번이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건 손익계산서 구조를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26번. 다음 중 재무제표를 작성할 때 발생 기준을 적용하기 때문에 기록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발생 기준입니다. 발생 기준. 발생 기준을 적용했을 때 때문에 기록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은 요거는 뭐가 됩니까? 2번이 되겠네요. 좀 어려운 얘기인데.
요거는 회계 기간 중에 상품이 아닌 자산을 거래 외상으로 팔았을 때 미수금 처리하잖아요. 근데 이제 요 나머지를 좀 설명을 드려보면, 요거는 우리가 기중에 현금주의로 처리해놨던 거를 기말에 발생주의로 바꿀 때 나타나는 계정 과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기중에 현금주의로 처리해놨던 거를 뭘로 바꾸는 거? 발생주의로 바꾸는 거. 그때 나타나는 게 네 가지가 있잖아요. 선급비용, 미지급비용, 그 다음에 선수수익, 미수수익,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결산일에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도록 돼 있잖아요. 발생된 오랫동안에 발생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도록 돼 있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상대편 계정이 뭐예요? 퇴직급여라는 계정이죠. 퇴직급여. 아직 거기까지 공부를 안 했는데, 자, 이것도 비용 계정입니다. 퇴직급여도 비용 계정인데, 이것도 기말에 모든 임직원이 퇴직했다고 가정했을 때 지급해야 될 퇴직금을 우리가 대손 충당금 설정하듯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손 충당금은 차변에 대손 상각비가 나오잖아요. 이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차변에 퇴직급여라는 비용 계정이 나타납니다. 다 결산일에 나타나는 계정입니다. 그러나 얘는 그와 상관이 없이 회계기간 중에 상품이 아닌 자산을 거래했을 때 우리가 미수금으로 처리가 되죠. 그래서 얘는 발생주의와 관련이 없겠네요. 27번 다음 중 상품을 외상 및 어음으로 매입 매출 시 발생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거. 아까 설명드린 거죠? 외상 매출금, 외상 매입금, 받을어음, 지급어음. 요거는 매출채권, 매입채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상품을 외상 거래했을 때 나타나는 계정이고요. 상품이 아닌 거래에서 발생한 건 미수금이나 미지급금이 되겠죠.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28번 다음 계정 과목들 중 성격이 다른 거. 가지급금, 미지급금, 선수금, 외상매입금. 저는 그냥 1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지급금은 임시계정이죠. 임시계정이기 때문에 결산일까지 본계정을 찾아주셔야 되겠습니다. 뭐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9번 갑니다. 자, 다음 거래에 대한 분개의 가에 기입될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 종업원의 급여 200만원, 자, 차변의 급여 200만원, 대변에 종업원이 부담할 건강보험료 소득세를 차감하고 현금으로 지급했다. 자, 이렇게 상대방한테 소득을 지급할 때 상대방의 부담해야 될 뭐 보험료라든지 세금이라든지 이런 걸 띄워놓는 걸 우리는 뭘로 처리하죠? 예수금이라고 하죠. 맡아둔 돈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건 회사 돈이 아니라 국가나 어떤 그 단체에다가 납부해야 될 돈이니까 예수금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부채 계정이에요. 부채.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30번 가겠습니다. 30번이 마지막이죠. 자, 다음 회계 처리에 대한 거래 추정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회계 처리 거래 추정으로 옳은 것. 자, 차변에 비품으로 되어 있고요. 대변에 미지급금 되어 있습니다. 업무용 복사기의 외상구입. 맞네요. 자, 비품이라는 건 판매용이 아니라 뭡니까? 이건 업무용이죠. 업무용. 자, 그러면 대변에 미지급이 되는 거죠. 외상으로 샀을 때. 만약에 판매용이라면 차변에 상품이 되는 거고, 대변에는 외상매입금이나 지급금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맞는 거고요. 자, 나번은요, 차변의 현금이고 대변의 선수금, 상품 매입 계약금, 현금 지급. 자, 이건 현금이 들어온 거잖아요. 현금이 들어왔으니까 이건 지급한 게 아니라 받은 거죠. 수령한 겁니다. 선수금은 받은 겁니다. 계약금을 받았을 때 선수금, 계약금을 줄 때 선급금. 그래서 틀렸네요. 자, 차변의 수도광열비, 대변의 보통예금 돼 있는데 수도요금, 보통예금에서 인출해서 지급했다. 네, 그렇죠. 자, 수도광열비 차변에 비용 발생했고요. 대변에 보통예금이 차감됐죠. 자, 그래서 답은도 맞네요. 맞는 얘기는 가하고 다가 되겠습니다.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장 당좌자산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